달부동산 단속반입니다. 아 시발 진짜 니네들 너무한다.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 때는 중개사 담합이라더니 토지거래허가구역 재지정 때는 집주인 맘카페 담합이냐. 지들 실패한 것을 꼭 남 탓을 해야지만 정신승리 위한 삼고 무기력한 분노 표출이지. 그렇게 또 잠삼대청 집값 상승이 집주인 담합 때문이라고 카더라 싸질러 놓으니까 정치 인생 나락 오세훈이 바로 물잖아. 지금 단속해서 포상금 이억 준대. 이게 뭐야? 진짜 담합이 있어서 이억 준다는 거야? 어차피 안 줄 거니 통 크게 질러놓고 정책 실패를 투기 세력 탓하는 거 아니야?
오버하지 말자.
뭔 말인지 알지? 카톡방에서 잠실 얼마에 거래되었으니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은 이쯤은 받아야죠. 그래 좋아요 누르면 담합되는 거지? 나도 부동산 전화해서 이십육억 호가 쳐 올려놨어요. 잘했죠? 하면 담합이냐고. 이런 것들 다 서울시에 제보하면 이억 줘. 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어. 달단속반이 우리 아파트 담합하자고 글 하나 쓸게. 형이 제보해서 이억 타면 반가이 하자 오케이? 전 국민 이십만 불 시대 이렇게 미국을 뛰어넘는구만.
네가 말한 그 전체가 다 불법이야, 이 새끼야.
진짜 조직적 담합이 있다면 서울시가 조용히 수사해서 다 쳐잡은 후
나 잘했지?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는 토건 투기꾼 조직이 위한 큰 그림이었다고. 나 대선 후보 쌉인정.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세운정.
이지랄 했겠지. 이억 준다고 쇼할 때부터 좆도 없는 거야. 그냥 도망갈 길 찾은 거라고. 거기에 타이밍 놓쳐 매수 못한 무주택자들. 신혼부부 전세로 시작했다가 영포티에도 여전히 전세 살고 있는 얼죽아 신축 매니아들. 또는 부동산에 관심 없지만 그냥 남들이 잘난 것이 배알 꼴리는 그냥 묻지마 비난. 서민사상에 빠진 개시민 척. 몰락을 구경 콘텐츠 삼는 혐오 소비자들일 뿐 그 이상 이하도 아냐. 존나 내 집 비싸게 팔고 싶은 것이 욕심이야. 범죄되는 거야? 커뮤니티에 글 한번 싸지를 수 있지. 좋아요 한번 누를 수 있지. 내 거는 비싸게 팔고 남 거는 후려쳐 사고 싶잖아 아냐? 또 나만 쓰레기야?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 아.
근데 정치인 이 새끼들이 지들이 쳐 병신짓 한 걸 카톡 대화방 대화 하나로 카페 글 하나로 토건 투기꾼 프레임 씌워서 분열 조장 대중선동 마녀사냥 갈라치기 하고는 또 빠져나갈 플랜 짜는 거야? 시발 그냥 도계자 한번 시원하게 받고 살려주세요 해라. 이게 뭐냐? 모냥 빠지게. 또 우리도 그래. 저 새끼들이 싼 똥 뒤집어 쓰는 건 우리인데 또 그걸 갈라쳐서 쳐싸우고 자빠졌냐고. 이러니 정치인 새끼들이 아직도 그 짓거리 하는 거라고. 이천사백 년 전 플라톤 형도 그러더라. 정치를 외면한 가장 큰 대가는 결국 자신보다 못한 자에게 지배당하는 것이다. 가장 뛰어난 자가 다스리지 않으면 가장 비열한 자가 다스린다. 시발 플라톤 형 대한민국을 존나 잘 아내는 무슨 그냥 몇천 년을 소돼지로 살고 있다는 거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소수의 귀족한테 세뇌되어 갈라치기 당하고 쥐뿔도 없는 새끼들끼리 서로 비난하고 남 탓하고 자기 위안 삼으며 계급 노예인지도 모르고 사는 자기기만 계급 중독자 착각하는 하층 개시민 밖에 더 돼. 언제까지 착각 속에서 우리보다 못한 저 정치인 새끼들한테 당할 건데? 잘못했다면 도계자 받고 지들 정치 인생 걸고 베팅해야 할 것 아니야?
배팅을 할 땐 인생을 걸어라.
왜 뉴스 찌라시 하나의 정치인이 아닌 잠삼대청 집주인들 담합 프레임 씌워 비난하고 욕하며 책임을 지는데 책임은 정치인이 져야지 왜 갈라치기 되냐고. 지금 우리끼리 치고 박으면 우리 인생 달라져? 아니 환상에서 깨는 순간 더 비참하지. 영포티 스냅백 모자가 촌스럽다고 느낄 때 집 한 채 없이 얼죽아 신축 전세 살면서 제네시스 지비팔십 타는 것이 본인이 가짜 중산층을 깨달을 때 내가 머저리 대리투쟁자 정치의 꼭두각시 자발적 노예라는 것 자각하겠지.
하지만 우리가 갈라치기 싸우는 동안 정치인들은 인생 달라져. 잘못은 세탁되고 우리 소돼지들은 과거를 잊지. 우린 연예인한테는 도덕적 잣대가 존나 예리하지만 정치인들 전과 몇십 범도 관대하잖아. 그니까 우린 계속 이 모양 이 꼴 전과자들에게 지배당하는 하층민. 아 씨발 열받네. 존나 한 번만 생각해보자. 내 영상에서 드론 영상이 있으니까 봐봐. 드론을 띄워보면 잠삼대청에 수십만 채의 아파트가 있어. 이 숫자가 담합이 가능하다고? 어떤 이는 도박 빚에, 어떤 이는 부모 사망으로 상속세 때문에, 어떤 이는 해외 이민으로 등등 수많은 사연이 있는데 이걸 서로 얼굴도 모르는 이들이 커뮤니티 담합을 기획 실행할 수 있다고? 담합은 나홀로 아파트나 임대 많이 껴져 있는 분양 아파트에서 주변 시세 따라잡기 위해 하는 거며 우리가 병신도 아니고 그 돈이면 시발 저걸 사지 누가 낚여? 병형신이야? 집 살 때는 세계 전쟁 정치 미국 금리 트럼프 당선까지 고려하면서 담합에 당하는 경제 문맹 아니지? 아니라고 말을 왜 못해?
아니라고 해야죠. 아, 빨리 아니라고 해요.
몇십만이 하다못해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 일만 이천 세대가 담합을 한다고? 왜 지들 실패를 남 탓하고 희생양을 찾냐고. 정치인은 정책 하나에 정치 인생 걸고 무주택 타이밍 놓친 영포티는 지난날 명품 옷 고급 세단 해외여행한 본인 탓을 해야지. 왜 유니클로 청바지에 아울렛 나이키 운동화 신고 구형 세단 타는 영끌 이자 내며 세금 고지서에 밤잠 설치는 잠실 삼성 대치 청담 소유주들 탓하는데? 아니 아니 나 아닌데? 내 이야기 아냐 형 진짜 아냐. 그들도 보상을 위해 내 집 비싸게 팔고 싶어서 저 노력한 거 아냐. 그들의 노력을 토건 투기꾼 프레임 씌워서 카톡방 카페 등의 라이벌 아파트보다 비싸게 팔자라는 글 하나가 담합이 되는 거야?
아, 이러면 안 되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일련의 문제들이 자유경제시장에서 플레이어로 뛰고 있는 우리들의 문제인지 아님 어설픈 경제 지식으로 시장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꼰대 감독 정치인들의 문제인지 플레이어를 갈아야 하는 것인지 감독을 바꿔야 하는 것인지 이쯤 되면 존나 진지하게 생각할 때 아냐? 무지 무관심으로 정치인들한테 낚여서 잠실 삼성 대치 청담이 아파트 담합한다고 믿는 건 아니지? 그걸 믿으면 이건 정치인 탓이 아니고 이건 우리 능지 탓이야. 우리는 그냥 비판 없이 확신에 빠진 무지가 만든 결과라 누굴 원망할 수도 없어. 그렇게 우리는 그들이 조종하기 딱 좋은 개돼지였을 뿐.
이라고 지하철에서 누가 그러던데 이게 맞아, 형? 난 모르지 몰라. 내가 뭘 알겠어. 나도 들었어. 달단속반은 전문가 아닌 영포티 인생조진 삼류덕방인데 뭘 알겠어? 내가 뭔 수로 돈 많은 강남 주인들과 정치인들의 속마음을 알겠어. 그치? 그냥 잠실 삼성 대치 청담 사람들이 돈 더 벌겠다고 담합하는 모습이 안쓰럽고 참 못됐다. 벌 받았으면 좋겠네.
너 지금 나랑 장난해?
몇몇은 담합을 꿈꿀 수도 있겠지. 하지만 정치적 생명 지키려고 던져진 단어 하나가 우릴 다시 갈라지게 만든 건 아닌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는.
넌 무슨 그냥 대충 살지 뭐.
천재인데?